그러면 오늘 하루 종일 했는데 사실은 그 file stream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이런 것들은 그냥 연습용이에요. 정작 중요한 거 물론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어디선가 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긴 했어요. 그래서 굳이 이제 불필요한 게 여러 가지 있으니까 다 다룰 이유는 없을 것 같고 주요한 것들 위주로 살펴보긴 했는데 저희가 실제로 웹에서 쓴다면 제가 그냥 웹이라고 쓸게요. 그지? 웹이라고 쓸 거고요. 특히나 이제 출력 stream 같은 경우에는 뭘 사용한다요? 네, file writer를 이용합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력 stream 중에서 프린트 보조 stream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지? PrintStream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file output stream, 그러니까 print stream이 할게요. print print stream test로 출력 stream에 대해서 연습할 거고요. 이거는 사용 방법 자체가 너무 심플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써왔던 거랑 똑같기 때문에 그렇다요. 그럼 파일에다가 저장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파일, 네, print stream 일단 확장해가지고 바로 써버릴게요. Print stream, print stream. 그러면 new print stream 파일 바로 연결할 수 있네요. 그죠? 재밌는 게, 그죠? 생성자 보니까 우리 이거 딱 보면은 굳이 이제 output stream을 연결해도 되고요. 파일에다가 direct로 연결해도 돼요. 이렇게 또 확장해가지고 output stream, 뭐 file stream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고요. 파일로 direct로 가도 된다고요. 파일이 있으면 여기다가 그럼 파일 객체다가, 그죠? 파일, new file이죠. New file 넣어볼까요? 파일이고요. 출력 stream이니까 이름 그냥 아까 테스트 03번.dat 라고 하겠습니다. 파일은 이거 맨날 안 나오네. 파일 연함이죠 지금요. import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try catch를 통해서 정의할 건데 지금도 그 보시면 try catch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들어가지긴 하죠. 이렇게 넣어놓고 쓰도록 할 거고요. 좀 더 편리하게 쓰기 위해서 try block에다가 얘를 어떻게 하시면 돼요? 콕 집어넣어서 쓰시면 resource를 안쪽에다가 표기 가능하죠? 네. 오, 재밌게도 file not found exception 밖에 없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쓴다고요? ps.print 와 ln 안녕하세요. 뭐 이런.
숫자는요? 그냥 println에서 숫자 넣으시면 돼요. 10 하나로 3.14 true false 다 되네요. 그죠? 우리가 쓰고 있던 거 누구랑 똑같아요? System println 요거랑 문법이 똑같아요. 그죠? 요 놈하고 똑같아요. 왜냐고 봤더니 얘가 뭐예요? PrintStream이거든요. System.print stream하고 똑같네요. 근데 파일에다가 연결하면은 파일에다가 출력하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확장해서 여기다가 내가 파일에다가 확장할게요 라고 썼기 때문에 뭐가 된다고요? File stream이 되겠죠. 그죠? 동일해요. 그럴 수밖에 없죠? 다 얘도 뭐예요? PrintStream이니까. 근데 대상만 달라졌다고요? 모니터에다가 출력하는 거하고 파일에다가 출력하는 거하고 그 대상만 달라졌을 뿐이지 출력 대상이 바뀌었죠. 그죠? 모니터에서 뭘로 바뀐 거예요? 요거는 모니터라는 뜻이고요. 요거는 뭐예요? 파일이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뭐가 들어갔어요? 파일이라는 얘기죠. 와, 근데 file stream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들어갔더니 내가 파일로 지정하면 얘가 알아서 file output stream에다 갖다 집어넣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굳이 file output stream 막 복잡하게 만들 필요도 없어요. 그냥 direct로 파일 집어넣으면은 얘가 file output stream 생성자 제공 내부에서 this 생성자로 제공해서 연결해가지고 file output stream을 통해서 파일에다가 연결해 주도록 하고 있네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file stream이야. <laughs> 결국 close 할 필요가 여기서 할까요? Close PS close 있나요? 네, 있네요. 이런 거. 그러니까 어떤 패턴을 이용해서 출력하는 용도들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우리 data stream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그죠? 요거. 아이씨, 죄송해요. 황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catch는 할 게 거의 없다, 그죠? 왜냐면 뭐밖에 없으니까 file not found exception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얘가 출력할 건데 근데 재밌는 거는 출력 string 같은 파일이 존재하지 않으면 파일이 존재하지 않으면 알아서 생성시켜주기 때문에 이걸로 넘어갈 일도 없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실행할게요. 메시지가 떠요, 안 떠요? 요것만 위에 것만요, 그죠? 제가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요것만 됐고 나머지 오류 코드 없네요. 그러면은 파일은 정상적으로 생성된 모습일 거예요. 테스트 3 dat. 근데 열어보면은 우와, 잘 나온다, 그죠? 텍스트 기반도 아닌데 잘 나오네요, 그죠? 우리가 이제 출력한 거 똑같아요. 출력할 때 콘솔에다 출력하는 것도 출력하면은 제대로 다 나오잖아요, 그죠? 화면에 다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텍스트 기반으로 해주고 있네요. 그냥 세부적인 건 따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와, 근데 아까 얘기한 거 웹에서는 얘 말고 뭘로 쓴다고요? 기본적으로 얘는 보통은 이제 콘솔용 프로그램 요런 것들하고 요거 System out.println을 이해하기 위해서 써본 것들이고요. 웹에서는 지금은 아니지만 어쨌든 HTML 코드 태그를 갖다가 여기다가 표현할 수 있긴 한데 걔를 주관하고 있는 놈이 파일 누구라고요? 여기는 PrintWriter입니다. PrintWriter 테스트. 미리 보는 PrintWriter. 근데 재미있는 거는 PrintWriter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겠지만 사실은 걔를 쓰지는 않아요. 쓸 수도 있긴 하지만 쓰지는 않아요. 왜요? 불편하거든요. 일일이 치는 것 자체가. 얘가 뭐라고 하냐면 servlet 프로그램에서 써요. Servlet. 서버, 자바, servlet 언어에서 사용한다고 servlet이라고 표현해. 자바의 서버 페이지를 servlet이라고 표현하는데 거기에서 태그를 출력하는 용도로, 출력 stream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놈입니다. 그래서 PrintWriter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print W 치시고 writer죠. Writer. PrintWriter. 보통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아웃 객체라고 불러요. 아까도 System.out 이렇게 불렀잖아요. 맞죠? 네, 아웃 객체. 출력 객체니까 이렇게 많이 부른다고요. 여기도 생성자 있겠죠? new print writer. 와, 재밌게도 파일에다가 쓰는 게 뭐가 있어요? 파일로 direct로 들어가도 되네요. 마찬가지로요. 네, 들어가셔도 되기 때문에 첫 번째 걸 이용해가지고 여기다가 파일 new file만 넣어주시면 되네요. 그죠? 파일 뭘로 할까요? 이번에는요. 테스트 04 텍스트로 갈게요. 파일은 여기서 import가 지금 안 뜨잖아요. 그럼 new라고 써서 그래요. 안쪽에다 표기돼서 그런 거니까 control space 해가지고 그냥 클릭해 주시면은 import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요놈은 예외 처리, 그죠? 당연하죠. File not found exception 때문에 뜨는 것 뿐이잖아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 try catch로 쓸 거고요. 근데 이렇게 쓰면은 finally에서 또 자원 회수해야 되니까 try에다가 블럭 설정해버리고 여기 있는 필드를 집어 넣어버리는 게 더 훨씬 더 간결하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어제 누가 말했어요? 윤성님이 말해줬단 말이에요. Thank you, 윤석. 그죠? 그러면은 finally 없이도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Close. 와, if문 그 동적 null 처리하셔야 돼요? 안 해도 돼요. 재밌는 거, 그죠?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얘가 존재하지 않으면 어차피 뜨긴 할 건데 여기는 무조건 존재하는 케이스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null 상황은 발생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죠? 예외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한다고요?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그냥 칠게요. 그냥 제 맘대로 칠게요. 아까 사용법은 아까 stream하고 똑같아요. Print, println, F 다 있어요. 그죠? Println, print, println 다 있다고요. 요거 못 쓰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우리요? 있나요? 사용법 모르는 사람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쓸 거라고요. HTML. 이런 식으로. HTML 닫는 태그. 근데 HTML 태그를 내가 이렇게 쓰려고 보니까 미칠 노릇이죠, 사실은요, 그죠? 여기다 놓고 HTML은 위쪽에 누구로 구성되면 head. 그 다음에 뭘로 구성되세요? Body로 구성됐죠? Body. Body까지 넣어버리고 닫는 태그가 여기서. 와, 이렇게 쓰면 무슨 의미인지 알아요? 와, HTML 할 거니까 여기다가 뭐라고 해볼까요? 그냥 테스트 HTML. Body 안에다가 내가 p 태그 하나 넣어볼까요? P, 아, h1 태그. H1 태그. 그러면 h1 태그 안에다가 Character set이나 이런 거 넣진 않았지만 어쨌든 인코딩 옵션 넣진 않았잖아. 넣진 않았지만 정말 이렇게 하면 돼요? 인코딩 있어야 돼요, 사실은. 와, 그냥 여기다 hello라고 쓸까요? 해볼게요. 그럼 끝났죠? 자, 돌립니다. 태그 잘 안 만들어도 돼요, 사실은. 이거 head, HTML 이런 거 다 없어도 돼요. 이거 H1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놓쳤으면 요것만 치셔도 돼요. 이 지금 블로그 제가 3개 한 거 있잖아요, 그죠? 요것만 쳐도 된다고요. H1이고요. 슬래시 H1이에요. 네. 그래서 만들어 볼까요? Run. 아, 제가 이거 화면에다 출력하라고 그랬어? 어디다 화면 출력하고 그랬어? 아, 이거를 이게 여기가 <laughs> 미안해요. Out print ln 어쩐지 왜 갑자기 콘솔이 왜 나오지 하고 있었어요. 그쵸? 이렇게요. 자, 생성 run. 그럼 여기에 파일 만들어졌을까요? 해보지. 와, 이거 뭐라고요? HTML이다, 그죠? 요거는 그냥 여기서 파일 여기서 볼게요. Workspace 누구요? 요거 테스트 HTML이다, 그죠? 엣지로 연결되어 있는 크롬으로 연결해볼까? 연결 프로그램 크롬이도 엣지로 상관없죠? 연결. 어때요? 브라우저에서 뜨나요? 네. 이렇게 만들어낸다고요. 요럴 때 쓴다고요. 웹에서 쓸 때. 와, 근데 너무 복잡하지 않아요? 이렇게 HTML 파일을 만든다라고 하면은 정말 싫지 않을까요? 옛날에 이거 다 쳤는데. 여러분들도 고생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보상 심리로? 이러면 저 새끼 저거 강사놈이 하는 짓거리가 이렇게 하셔야죠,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거를 차라리 배우는 게 더 훨씬 낫다. 뭐라고요? 외울 거는 PrintWriter를 통해서 나중에 servlet 프로그램 여러분들 할 때 쓸 수 있는 객체들이고요. JSP라는 파일을 이용해서 쓸 때 내장 객체로 활용하고 있는 놈이에요. 내장 객체. JSP의 내장 객체 파일로 씁니다. JSP 파일의 내장 객체로 쓰고 있는 놈이에요. 그래서 웹을 우리가 배울 거기 때문에 지금 정작 중요한 거는 요 놈이 중요한 거지 나머지 종류가 많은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사실은. 그죠? 결국은 웹을 우리 웹 프로그래밍을 할 거잖아요, 그지? 자바로 웹 만들 수 있어요? 하면은 네, 만들 수 있네요, 보니까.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쓰는 거는 너무 적절하진 않고요. 그 예제를 들여본 것 뿐입니다.
있죠? 자, 그럼 아까 있는 여기에다가 방금 했던 거, 요 좀 전에 있었던 거, 이 파일 옆에가 아까 이미지가 있었는데, 이미지 어디 카피 이미지 여기 있다, 그죠? 요 놈이요. A 태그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h1 뒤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써볼까요? 이왕이면 넣어가지고 얘를 A 태그 여기다가 그냥 바로 쓸게요. A 태그 안에다가 A 태그란다. 미안해. img 태그요. img 태그고요. 싱글 태그죠. img 태그는 싱글 태그로 쓰시면 되겠고요. 소스 코드가 src예요. src 이고요. Single quotation mark로 묶을게요. 바깥쪽에 이제 제가 쌍따옴표로 묶어놨으니까 이렇게 표기하고요. 요 파일 카피된 거 있잖아요. 1번 카피 복사가지고 컨트롤 C 하시면 돼요. 요거 컨트롤 C 해가지고 여기다가 딱 넣어주시면은 어떻게 나올까요? 요놈이 이제 크기가 있으니까 크기를 조금 줄여볼까요? Width에다가 넣어가지고 single quotation으로 해가지고 한 800 픽셀 정도로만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로 크기를. 다시요. 그래서 실행하시면은 뭐가 돼요? 파일이 만들어졌을 거고요. 좀 전에 크롬 브라우저에서 요거 실행했던 거 새로 고침 빵! 어때요? 그죠? 웹이 만들어졌다. 뭐 재밌어 하면서도 어려워하는 것 같은 얼굴 표정이 애매모호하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네, 일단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배울 건 아니고 지금 요거가 있구나, 파일 그 입출력에 관련된 것들을 써가지고 결국에는 HTML 파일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엑셀 파일도 만들 수 있는데 엑셀 파일을 만들려면은 시트를 컨트롤 해야 되기 때문에 해당하는 라이브러리 별도로 있어야 돼. 엑셀을 컨트롤하는 라이브러리가 있으면은 엑셀 파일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좀 더 재미는 있겠다, 그죠? 그래서 일단은 입출력에 관련된 것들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사실 더 있긴 한데 더 한다고 해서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아까 이제 byte stream으로 했던 거 있잖아요. 거기서 다운로드하는 기능처럼 할 때 카피 기능 쓰는 거 while 문으로 썼던 거 있잖아요. 그 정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놈하고 그 다음에 스캐너 알면 되겠죠? 네, 그럼 끝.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물론 저희는 이제 전체적인 목표 자체가 웹 프로그램을 하기 위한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해도 괜찮다고요. 근데 별도로 자바로 데스크탑용 어플리케이션 만들어가지고 뭐 파일에 관련된 아까처럼 데이터 파일들을 이용해가지고 실제 DB를 쓰지 않고 파일을 이용해서 쓴다라면은 뭐 object stream이랄지 아까 아니면 아까 data stream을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파일을 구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라고 텍스트로 띄우고 싶으면은 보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텍스트 기반 이용하시면 되겠고, 마무리합니다.